덥죠? 와, 죽겠다. 안에 있다가 나오니까 너무 덥네. 아, 즐거우셨나요? 네, 뭐, 그저께 한 5일 만에 공연을 해가지고, 이 컨디션이 좋은 건지, 네, 뭐, 아무튼, 네, 생일 다음날, 예, 공연을 했었는데, 생일날 해달라고 할 걸 그랬나? <laughs> 생각도 했었고, 어쨌든 뭐, 이 생일 파티는, 축하 파티는 그 전에 했었으니까, 아무튼 너무너무, 네, 좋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또 주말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내일까지 연장으로 2회 공연인데, 힘내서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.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? 네. 네네. 오스카를 죽이려고 한 게 아니죠? 아, 그때 나는 이제 그 나오스카한테 얘기한 줄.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? 아, 나쁜, 네, 맞죠. 근데 이제 뭐, 주인공 입장에서 보면 그럴 수 있는데, 어쨌든 이 흑기사 입장에서 보면 귀족이고, 귀족은 모두 흑백 논리로 척결해야 되는 대상. 내가 갈취를 해서 서민들한테, 민중에게 뭔가를 돌려줘야 하는 이제 그런 대상이기 때문에 오스카도 뭐 좋은 사람이건 나쁜 사람이건 이걸 모를 거예요, 아마. 어떠한 사상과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귀족 중에 한 명일 뿐이라고 생각하고, 원한 따위는 없지만은 그래도 너 때문에 내가 혁명하는데 네가 걸림돌이 되면 네가 좋건 나쁘건 사라져야 할 존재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는 베르나르. 안 그럼 뭐 법만 주려고 갔, 뭐하러 가요? 약속 받으러? 너 방해하지 마. 그랬을 것 같아요. 제가 아는 그 베르나르. 네. 뭐, 또, 네. 생일날 사실 몸이 안 좋아서 이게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누워 있었어요. 진짜로. 아, 너무 좀, 근데 요즘 너무 덥고 이러니까 막 입맛이 사실 없더라고요.
네, 미역국도 못 먹었어요. 그러니까 이만큼 있는데 못 먹었어요. 아니 근데 오히려 디톡스 되고 좋은 것 같아요. 한 이틀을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. 근데 뭐 괜찮아요. 평상시에 맛있는 거 많이 먹으니까. 네, 네, 괜찮아요. 그러니까 뭐 공연도 했죠. 사실 뭐 8일 날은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너무 아무 문제 없이 잘했던 것 같습니다.
어두운 숲에서 그때 오스칼이 여기 흑기사가 있는 걸 알고 있다라고 하잖아요. 그때 팔에 상처를 만드셨는데 의도하신 거거나 있으신지.
뭐 그냥 중의적인 건데 뭐 내가 흑기사라는 거를 뭐 들켰나 이런 거는 아니지만 그냥 뭐 무의식 중에 또 이제 이걸 들키면 안 되고, 왜냐면 우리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상처 난 사람들 쫓아오고 막 핏자국 쫓아오고 막 여기 중에 상처 입은 사람 뭐 들춰라 이런 거 있잖아. 약간 이제 그런 거를 좀 생각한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삼색기가 걸려 있으니까 이거를 좀 더 연관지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중의적인데 이거 관객분들이 보시기에 그냥 알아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너무 답을 해주는 거 아닌데 뭐 아무튼 저 이제 더워서 <laughs> 네, 진짜 밖에 못 있겠다. 너무 덥다. 오래 기다리게 안 할게요. 어쨌든 내일은 최대한 빨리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하고 내일 뵐 수 있으면 또 뵐게요. 편지 있으면 주세요. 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